자, 십구 번에 자, 여기 있는 뭐 조건들 이용해서 얘를 정리해라, 문자로 정리해라 이런 얘기 아니야? 그지? 다 답이 문자인데 조금 크게. 그쵸? 여기 보이는 그대로 지수로 계산하겠습니다. 그냥 지수로. 자, A는 칠의 x분의 일 제곱 보이니? 졸리구나. x분의 일 제곱 이렇게. 이거 질문에서 보는 사람 보이는 거예요? 자, 그럼 A, B는 칠에 이게 뭐야? y분의 이 제곱? 일단 쓰자고 이렇게. 맞죠? 자, A, B, C는 칠에 z분의 삼 제곱, z분의 일 제곱씩 한 거예요. 그죠? 자, 지금 필요한 걸 보니까 이게 사 제곱이, y분의 사 제곱이 필요하네. 그럼 이거 제곱하면 되겠네요? 그죠? 양변 제곱합시다. 제곱, 제곱. 이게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죠? 된 거죠? 자, 이제 어떻게 할 거냐? 이거 둘은 뭘 해주고? 서로. 이거 둘이 뭐 해줘? 곱해주고 더하기니까. 그리고 얘는 서로 뭘 해줘? 나눈다 이런 얘기예요. 그죠? 자, 오른쪽에 있는 변들부터 먼저 써볼게요. 칠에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사 곱하고 있죠. 그리고 빼. 나누기니까 빼죠. 이렇게. 이게 바로 답이야. 그죠? 이제 어떻게 하면 되니? 여기는 얘랑 얘랑 곱해주고, 자, a 곱하기 a제곱 곱하기 b제곱 이거고, 누굴 나눠라? A, B, C로 나누자. 이렇게. 그럼 이제 약분이 되잖아요. A 하나 약분 되고, 자, B 하나 약분 되고, 그죠? 남는 게 답이네요. C분의 A제곱 B 이렇게 되겠죠. C분의 A제곱 B 일 번이네요. 딱 보이는. 그지? 됐니?